9월 30일 희한수산 김알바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안강망 4척, 유자망 12척. 보시면 중간에 없죠. 중간에 이제 차들로 주차되어 있고, 저 너머에 2척, 3척 있고, 여기 조금 있고, 안강망. 여기서부터는, 이쪽부터는 유자망입니다. 쭉 해서 여기서부터 저기 끝에까지 유자망. 비닐 씌워져 있는 것도 있고 안 씌워져 있는 것도 있고, 조기들이 많이 나왔어요. 유자망은 거의 조기입니다. 조기들이 많이 나와서 오늘은 가격이 어떻게 될련지 두고 봐야겠습니다. 얘들은 지금 실량이 한 15kg대, 15kg대니까, 아, 백미 좋다. 백미 120미 이렇게 있네요. 백미는 가격대가 명절 전에는 60만원, 70만원 선까지 가다가 시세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희는 판매 시세가 어제 그제 50만원대 이렇게 판매했습니다. 50만원, 40만원 후반에서 50만원 초반까지 가격대가 그렇게 형성되고요. 140미도 씨알이 좋은 편입니다. 가정에서 쓰시기에는 좀 부담 없으신 사이즈가 160미, 이것은 180미. 이렇게 해서 유자망은 다른 고기들은 많이 잘 안 나와요. 조기로 이제 가을부터 봄까지 많이 잡아옵니다. 갈치도 있고 고등어도 있고. 아, 고등어 기름 다 찼더라고요. 완전히. 어제 시장에서 두 마리 넣어가지고 김치 넣어서 지져 먹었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소소깡이라고 제일 작은 거 이렇게 손 대볼게요. 장갈치. 이거는 바로 위에 씨알, 쏙강치. 쏙강치 씨알은 또 항상 이 정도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파조기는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옵니다. 이쪽에 보면 배 한 척에 파지라고 나온 게 지금 파지 한 요 정도. 파지는 따로 유통을 많이 해요. 160미 파지. 왜 파지냐? 아감이 이렇게 나가 있고 조금씩 기스나 있고 이래서 파자가 들어가서 파지입니다. 백미 파지도 있어요. 이렇게 좋은 것들. 아주 싸진 않죠. 씨알이 워낙 좋으니까 이런 것들도. 그 위에 이렇게 상품 파지, 상품 백미 참조기. 기스가 없죠, 확실히. 이렇게 보시면 이건 어차피 경매 볼 때 엎으니까 속이거나 이렇게 못합니다. 있는 그대로 유자망은 선별기로 작업을 하니까요. 160미가 아마 10만원 중반에서 후반 이렇게 형성이 되니까요. 씨알도 괜찮고요. 그 정도 해서 드시면 좋습니다. 나는 좀 큰 거 먹고 싶다 하는 140미 정도. 나는 상에 올려야 된다. 120미, 100미 이런 것들. 좀 지금이 조기가 그래도 저렴한 편입니다. 어제도 제가 100미 한 짝을 어머님들한테 판매를 했는데 나누셔가지고 명절 때 쓰신다고 설까지도 쓰십니다. 지금 넣어놓으시면 손질해가지고 소분해서 냉동 넣어놓으시면 설 명절까지 쓰십니다. 이제 상에 올리시고 제사 지내시는 분들은 지금 이렇게 저렴할 때 넣어두시는 게 좋습니다. 봄 돼가지고 구정되면 가격은 30-40% 더 오른다고 보셔야 돼요. 늘 알뜰하게 살림하시기 바랍니다. 저쪽 가서 매입 상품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